골짜기 여기에 집 지으면 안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건물이 전체의 삼분의 일 이하가 되면 안 된다. 큰 건물의 삼분의 일 이하가 된 건물을 이렇게 집을 지으면 안 된다. 적어도 반, 삼분의 일 이상 이 대지의 이 선 정도까지는 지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겁니다. 높은 산 밑에 작은 집 짓는 거. 그 다음에 이거요. 이 높은 건물에 이 건물에 이, 이 집이 삼분의 일 이하가 되면 또 안 됩니다. 이래 되면 빨리 팔고 도망가야죠. 위압감이 있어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보면 큰 강이나 바닷가에 돌출된 부분에 작은 집들이 있는 거, 이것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기선, 고압선, 이 한 삼십만 볼트 이래야 되는데 안 좋습니다. 이게 왜 안 좋냐? 이 전자파가 많이 발생되는 건 기본이고, 이 높은 전압이 가게 되면 여기와 땅 사이에가 임피던스라는 게 있습니다. 전압이 추, 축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헤모글로빈이 정상적으로 돌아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위생적으로 참 안 좋죠. 그래서 이거를 없애야 된다. 내가 원래 금성사 설기실에 있다가 놓았기 때문에 요 분야는 내가 좀 압니다. 그 다음에 대지, 지하실을 팔 때에 이래 지하실을 통째로 이래 파, 집을 빚는 건물 넓이만큼을 이렇게 통째로 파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앞쪽을 이렇게 탁 드러내고 이 앞쪽만 이렇게 싹 드러낸다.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차고 한다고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로 이렇게 파는 것도 안 됩니다. 이 사람 죽거든요. 이래 해도 그렇고. 그래 이제 중상자가 생긴다. 사람이 죽는다. 바닷바람이 쳐오면 이 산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에 이렇게 산이 이렇게 주택인데 가보면 주택에 조성을 해도 이렇게 산이 살아가 있습니다. 요 밑에는 물론 없지만 그래가지고 이쪽에는 장풍지역이 돼서 괜찮은데 그 밖에 이런 거는 뭐냐, 바람이 치면 그냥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잡히는 데가 없어요. 그러면 고리잖아요. 그럼 고래 그 집 지으면 안 되죠. 이거를 보면은 일 층은 주차장을 만들고 이 층, 삼 층 이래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집을 짓는데, 이거는 바람 막을 데가 없다. 담도 없고. 그러면 이 밑에 바람이 지, 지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그러면 제일 좋은 층수, 저, 나쁜 층수가 어디냐면 이겁니다. 일 층. 이 집은 이 층까지 있으니까 두 개 다 못 쓰죠. 위에는 위에대로 또 바람이 치니까 삼 층이나 사 층이 되면 이 층, 삼 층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집을 살리려 그러면은 들어가는 입구를 하나를 놔놓고 뒤끝자로 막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장풍이 되거든요. 그리고 더 적게 하려고 하면 앞에 셔터를 만들면 더 좋아져요. 꼴짜기에다가 이래, 이 꼴짜기 이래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파고 이 물 좋다고 이래 집을 한 개 짓다. 바람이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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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니까 여기에 높게 물이 져서 비가 오면 물이 빗물이 이리도 넘어가고 이리도 넘어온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뭡니까? 물이 계속 있는 그런 대지다. 이거 안 되고 바람도 이거만 있는 거야. 노출돼 있어. 이리도 왔다 갔다. 이거 열심히 해 마찬가지. 툭 튀어나와 있는데 이렇게 해놔놓으면 바람이 왔다 갔다. 그럼 어디 되냐? 바람은 재산도 가져가고 뇌졸중, 심장마비, 정신이상자, 소송, 그 다음에 사람이 죽는 것 다 가지고 있는 게 이 바람입니다. 그래서 바람 부는 그런 산꼭대기 집을 지어 놓으면 저 집 저거 얼마 안 간다. 아, 자가 뭐 있어? 얼마 뭐다. 아, 그 몇 년 있으면 저거 끝나빼겠네. 한 육 개월 가겠나? 뒤에 보면 어디서 니 왜 안 나와? 육 개월 안 가, 육 개월만 죽어보더라. 그만큼 양택에서 바람이 무섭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큰 집은 괜찮습니다. 우리가 사는 서른 평, 마흔 평, 오십 평 사는 이런 집들은 지 가지고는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산꼭대기에 집 짓는 이거. 이거는 이제 빨리 죽고 빵이 망하려고 하면 이제 여기 가야지. 요사이 보면은 또 이런 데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 집 나도 옆에 요 가수원을 만들어가 보기 좋게 해놓고 있습니다. 또 산 능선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게 얼마 안 갑니다. 그래서 이 나쁜 곳에 일단 바람을 감춰야 된다. 바람을 맞으면 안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리는 건 전부 바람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보시면은 이 고개마루에 있는 이 집입니다. 이게 여가 높고 여가 높고 그 다음에 형체가 여기서 산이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게 이걸 뭐라 하면 과협처럼 하잖아요. 이제 우리가 그 음택에서는 이렇게 쫙 목 졸린 데서 바람이 이렇게 치는데 여기에 집을 지어갖고는 되는 게 아니다. 완전 바람길이다. 이거. 완전 바람길. 안 되거든요. 이거. 이거만 나쁘냐 하면 그렇지 않다 이거지. 이거는 뒤에 산이 타게 배산임수가 되고 바람이 탁 치면 마루가 좀 생긴다 하더라도 큰 바람이 넘어가고 작은 바람이 있었는데 장풍이 이거는 좀 된다 그지요. 이거는 되는데 이 위에 있는 건 뭡니까? 바람이 그냥 치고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가난한 사람들이 살아야 된다. 이게 바닷가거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특히나 이런 꼭대기 있는 집, 이런 거는 더 안 좋죠. 이거는 위에 산이 있기 때문에 좀 낫다, 그지요? 지형이. 근데 이래 됩니다. 그래서 낮은 쪽으로 내려가는 쪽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좋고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나빠지는데, 한 가지 우려, 우려되는 건 뭐냐, 태풍이 오거나 해일이 올 적에 그래도 좀 안전할 수 있는 높이. 그러면 한 이 정도 높이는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 정도 높이 뒤에 산도 있고, 이제 요런 데 골라서 집을 지어야 좋다. 그 이야기입니다. 바닷가 산 능선, 쭉 능선인데 작은 집. 이거 안 되잖아요. 이것도 맨 마찬가지. 산이 쑥 나와서 이러니까 앞바람도 있지만 옆에 양쪽에 바닥에 바닷바람이 그냥 왔더라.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것도 맨 마찬가지입니다. 쑥 튀어나왔으니까 바람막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 작은 집은 안 된다. 큰 집은 크게 지은 거, 호텔에 크게 지으면 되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빈님 구입부라. 저 없는 사람은 큰 집을 못 짓게 저 못 짓고, 돈 많은 사람은 저딱 호텔을 저게 경치 좋지 시설을 잘 해놔서 사람들이 자꾸 돈 벌이잖아요. 그래서 없는 사람은 이래도 살기 힘들고 저래도 살기 힘든데 딱 한 가지 뭐냐, 흉당 묘지를 파서 명당에 갖다 모시고, 명당터가 모자라면 나머지 묘들은 화장을 해서 가족 모지 해가지고 화장 모지를 딱 모시고, 그러면 저런 데 큰 부자태, 부자묘를, 부자가 될 수 있는 묘를 썼다면 큰 부자가 되어서 저런 데 큰 집을 지어 돈도 벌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안 되지. 그 다음에 폭포수 옆에 작은 집을 지으면 이거 안 됩니다. 폭포수 이게 때리면 맨날 물보로가, 물보로가 일어나면 이 주위에 전부 수분이 꽉 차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계속 폭포 소리 그럼 들으면 사람이 정신이 돕니다. 처음에 놀러가가 듣는 건 참 좋은데 그걸 계속 들으면 반복되면 안, 안 좋지요. 그래서 폭포 옆에 집을 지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꼴짝인데 이거는 뭐 짧아서 상관이 없는데 적당한 게 없어가지고 이걸 대신으로 했는데, 이 골이 깊게 올라가 있는데 앞에 이렇게 가로 땅 막아가 집을 짓으면 어떻게 됩니까? 들바람이 와서 탁 올라가려고 치면 되잖아요. 이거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뭐냐? 이 골이 내다보고 여기에서는 물이 이렇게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흘러가니까 이거 전부 다 물구덩이 되겠지. 그럼 또 안 됩니다. 병만 생기지. 그래서 이 골을 가로막아 가지고 이렇게 집을 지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틀어서 나쁜 거. 이거 이게 경지진을 잘 해가 집을 쫙 이렇게 짓습니다. 가운데 도로를 주고. 그런데 이 집은 이 도로하고 딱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죠. 그러면 바람이 왜 됩니까? 확 와서 치면 이거 바로 치잖아요. 그래서 이 터는 안 된다. 지금 바람은 가만히 봐봐요. 바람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안 되는 게 물 때문에 안 되고. 이런 터. 이거 정리해가지고 집을 지을 거면 터 없잖아요. 그죠? 이게 만약에 작다면 왜 됩니까? 집을 못 짓잖아요. 반듯하고 터 붙으면 된다. 그죠? 이거. 이래 되게 좋은 터가 아니죠. 이것도 역시 맨 마찬가지. 이 마른 먹고 삼각 이런 거. 그런데 도해지에 도로가 이렇게 나가지고 한쪽에는 사 차선이 나고 한쪽에서는 일 차선이나 보도가 없는 이 차선에 이렇게 집을 딱 지어가지고 장사를 하면 배치만 잘하면 장사가 또 됩니다. 이게 이런 터가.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배치에 팔방을 할 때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해도 된다는 게 나오는데, 일단은 대지로서는 부적합하다. 일단은 산능선에 이래 보면 산을 절개를 해가지고 이런 아파트를 쫙 씌워놨습니다. 씌워놨는데 이 큰 건물을 씌워가 저끼리 아파트끼리 장풍을 하면서 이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큰 해는 없습니다. 절대 좋다라고는 이야기 못합니다. 이런 겁니다. 산 능선에다 이래 아파트 크게 지가 있는 거. 이거는 보면 여기에 큰, 이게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되는, 내가 쫙 이렇게 바람이 쫙 쳐 올라가다 쳐 내려오는 이걸 그런 곳인데, 여러 채가 있으면 좀 낫습니다. 좋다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 가난하면 저런 거 아닌데, 평지에 아파트 그런 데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들판에 지 혼자 한 개에 서가 있는 거, 이거 아파트라도. 이거는 오는 바람이 다 갖다 친다, 그지? 팔료풍이 친다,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이래서 안 되고. 그 다음에 들판이라도 여러 채가 있으면 또 괜찮습니다. 서로 모여가지고. 그러면 좋고, 북쪽으로 쳐다보고 있는 땅이라. 그럼 남쪽으로 봐야 되는데, 그러면 햇살을 남쪽에 받아야 되겠네. 왜냐하면 땅을 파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파트를 짓습니다. 그래, 이래 되었을 때에 남쪽이 이쪽이라면은 이게 북쪽이라면 이렇게 파고 하는데, 여기에 질 때에 이 원래 산의 경사가 오 도 이하는 그래도 괜찮다. 오 도 이상이 되면 안 좋다.
예를 들어서 구십 미터 정도 되는 길이가 있는 대지에 폭이 이십오 미터 좀 됐다. 그죠? 그러면 이런 대지를 사가 내가 이거 집을 하나 짓겠다. 이렇게. 그래 되면 어떻게 되냐? 이 폭이 대지 길이의 삼분의 일 이하 이십오 미터 정도 되게 구십 미터의 삼분의 일은 삼십 미터다. 그죠? 근데 이십오 미터 좀 되니까 여기다 집을 짓겠다. 그러면 집이 대지에 너무 길어가지고 안 좋은 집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는 하나 팔아먹고 이건 내가 짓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건물이 들어갈 수 있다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짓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안 그러면 집 한 채 쓸마 지마 집 팔아먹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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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지 그런 식으로. 제가 어쨌든 삼분의 일 이상이 되는 길이보다 폭이 삼분의 일 이상이 되도록 틀을 만들어서 지어야 되는데, 이상적인 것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일 대 일 점 삼 내지 일 점 오 배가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터, 도시에서는 이거 참 비싼 터입니다. 양쪽에 그냥 인도가 있는 이 차선 이상의 도로가 쫙 이렇게 돼가 있고 그 가운데 대지가 있으면 이거 금싸레기 땅이다. 그죠? 그런데 이 대지에서 보시면 바람이 전부 몰고 다니는데 이 폭이 너무 좁다. 이 차선 이거 도로와 이 폭이 이 도로의 폭과 인도 폭 이거와 이거 폭의 전체를 두 개를 더한 데서 이 점 오, 이 배 내지 삼 배 정도의 높, 넓이로 대지가 커지면, 이렇게 크면은 견뎌내는데 더 크면은 괜찮고, 그렇지 않고 이 폭과 같거나 이 배 이, 최하도 이 배 이하가 되더라. 이래 되면은 여기에 장사가 잘 안 된다. 바람이 아니 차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회오리 바람을 일으킨다. 그래서 이런 터는 피하는 게 좋고, 옆에 있는 이런 뒤가 넓은 터 이런 걸 구해가지고 이런 데 이래 여기다 지어 지어 이래 하고, 큰 거 같으면 큰 건물 같으면 여기 이렇게 지게 해도 되고, 이거 같으면 여기도 큰 건물을 이렇게 잘라 통째로 이렇게 지으면 안 됩니다. 근데 작은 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집 정면에 이래 우무고 연못을 만들어 가지고 있으면 이것도 안 됩니다. 불구자가 생기고 이 사고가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못난 간선석을 가지고 이래 해놓으면 바람이 치면 바람이 전부 깨가 살풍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씌우지 마라. 그 다음에 전봇대가 있는데 전봇대보다도 집이 높이가 삼분의 일 이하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도 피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나무가 있으면 나무도 역시 나무 옆에 집을 지을 때에 나무 높이가 삼, 집의 높이 삼분의 일 이상이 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위협감을 주기 때문에 사람이 시, 이제 신경이 이제 날카로워, 날카로워지는 그런 것이 됩니다.